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양뉴스입니다. 우리 시는 청년이 찾아오는 도시를 목표로 일자리와 주거를 핵심으로 하는 청년정책 분야 추진 사업들에 대한 청년정책 종합추진계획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자세한 내용 첫 소식으로 보도합니다. 지난 이십이일 시청사에서 청년정책 종합추진계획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민선 칠 기 청년정책 비전과 추진 방향을 밝히고 올해 각 부서에서 추진하는 청년 일자리, 청년복지, 청년소통 세 개 분야의 마흔여덟 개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정책 내용과 계획을 보고했습니다. 올해는 청년정책을 총망라하고 청년들의 이야기를 종합하는 통합 홈페이지를 오픈할 예정이며 청년들의 취업을 위해 토익시험 응시료를 지원하며 안양형 사 차 산업혁명 청년 일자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아울러 청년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자 지원을 확대하고 청년 월세 지원 등을 새롭게 시행할 예정이오니 우리시 청년정책 추진 사업에 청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안양시는 지난달 적극행정 우수기관에 선정되며 적극행정 그랜드슬램을 달성했습니다. 앞서 시는 적극행정 선도기관에 선정되고 전국 최초 이 년 연속 규제개혁 경진대회에서 전국 일 위를 차지했으며 규제혁신 우수기관으로 인증받았습니다. 지난 일 년간 다양한 적극행정 과제를 추진해 가시적인 성과를 거뒀으며 다른 지자체에 좋은 사례를 공유하는 멘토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임시허가 국내 시장 진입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발빠른 선제적 대응으로 시민 안전을 지켰으며 시민 불편을 해소하고 기업을 살리는 적극행정으로 시민의 삶을 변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안양시는 적극행정을 통해 위기를 변화와 도약의 기회로 삼으며 스마트 행복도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안양시는 신중년 세대를 위한 안양시 베이비부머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베이비부머 지원센터에서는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신중년을 대상으로 맞춤형 생애설계 서비스를 제공하며 은퇴 전후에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최근에는 공동창업을 희망하는 신중년을 대상으로 공동창업 아카데미를 개최하고 지난 이십이일부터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첫 시작은 반찬 전문 분야 창업 과정으로 반찬 조리 실무와 판매 촉진 마케팅 관리 등 창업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함은 물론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클린마스터와 요양보호사를 포함한 일곱 개 직업훈련 과정도 연이어 개설됩니다. 창업 아카데미 운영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안양시 베이비부머 지원센터로 문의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이 창립 십 주년을 맞아 지난 이십오일 비대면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교육발전 유공자에 대한 시상이 이뤄졌으며 경과보고와 함께 올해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짓는 행복도시 안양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인재육성재단은 안양의 미래를 이끌어갈 우수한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일 년 설립된 이후 수준 높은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꾸준히 장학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재단은 지난 십 년 동안 걸어온 길을 따라 앞으로도 누구나 공평하게 교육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우수한 글로벌 인재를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학생이 행복한 명품 교육도시를 실현합니다. 우리는 안양시 인재육성재단입니다.
시 홈페이지의 기업지원 코너에서 안양시 기업지원 정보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이천이십일 기업지원사업 안내책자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애로사항을 해소하고 밀착 지원하기 위한 계획을 담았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코로나 방역수칙을 반드시 준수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안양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